행복한 아침입니다. 6월 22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어느 사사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역대상 17장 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성전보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겠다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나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셨습니다. 성전이 필요했다면 이전에 여러 사사들에게 그것을 지시하셨을 것이고 성전은 다윗이 아니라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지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심은 멋지고 화려한 성전보다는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중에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멋지고 화려한 성전이 지어지고 수천 수만의 제사가 드려진다고 해도 백성들의 마음에 함께할 수 없다면 그 모든 것은 결국 무의미한 것이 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별해야 할 것은 우리의 진심 어린 마음이어야 합니다.